마음이 맑으면 세상이 맑다. 심정즉국토정. 이 구절은 화엄경의 말씀으로 세상의 혼란과 괴로움은 결국 마음의 투영이며 내 마음이 깨끗할 때 세상도 고요해진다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. 세상을 바꾸려 하기보다 먼저 내 마음의 거울을 닦아보세요. 마음이 흐리면 세상도 탁해 보이고 마음이 맑으면 세상도 빛이 납니다. 모든 평화는 내 안에서 시작됩니다. 내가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해지고 내가 맑으면 세상 또한 맑아집니다. 오늘 하루 마음의 먼지를 털어내고 고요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세요. 그 마음 하나가 세상을 맑게 비춥니다. 오늘의 불경 한 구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